자, 구의방정식. 구의 방정식은 이제 원의 방정식, 우리가 평면에서 원의 방정식을 해봤지. 원방은 x 빼기, 자, 이걸 옆에다가 적어봅시다 한번. 자, 추가하면 되니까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 얘가 r의 제곱, 이것이 원의 방정식. 그 다음에 구의 방정식은 z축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카메라가 멈추기도 하네. 카메라 멈추면은 금갑도 하고 화면 봐. 뭐 컴퓨터가 왜 오늘 좀 이상해 꼬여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중심이 a, b, c이고 반지름이 r인 구가 된다는 이거지. 얘는 표준형이고, 우리가 표준형이라는 것은 중심의 좌표하고 반지름 이런 것들,
이 1번님이 상당히 긴 사연을
기타 정보들을 바로바로 빼올 수 있는 거, 바로바로 보면은 눈에 보이게 만들어진 게 표준형. 일반형이 있겠지. 일반형. 일반형의 x제곱, y제곱, z제곱, 안 꺼졌겠지? 안 꺼졌지? Ax, by 플러스 cz 더하기 d는 0. 자, 원에서는 이 z만 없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z만 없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제 구가 되기 일반형이고, 자, 구가 되기 위한 조건, 구의 조건은 원의 조건도 마찬가지, 구의 조건도 마찬가지. 뭐 책에 나와 있는 식, 뭐 뭘 제곱, a 제곱하고 b 제곱하고 c 제곱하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반지름을 구해. 문제는 다 숫자가 나올 테고 미정계수 해봤자 한 개 뭐 정도 나올 테니까 반지름 구해서 그 반지름 0보다 크다고 해주면 구의 조건이 되겠습니다. 뭐 어려운 거 아니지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구가 축이나 평면에 접할 때인데, 원 같은 경우는 좀 편하지. 원 같은 경우는 이 구석에다가 조금 해보면 원은 이렇게 x축에 접할 때, 그 다음에 이렇게 y축에 접할 때, 그 다음에 x축, y축에 모두 접할 때, 이런 세 가지 종류가 있겠지. 그럼 여기 세 가지 종류, 여기는 a, b 그러면 식을 세울 때 반지름 이게 r인데 이 r이 높이가 되니까 b하고 똑같지. 그래서 r이 b. Y축에 접할 때는 a, b이고 요게 반지름인데 반지름이 a가 될 테고, 양쪽에 다 접하면 반지름하고 이 좌표가 똑같은데 이제 양수, 음수, 부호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x좌표도 음수고 y좌표도 3, 4분면이라 다 음수라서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그지? 그 다음에 반지름 역시 r, 이렇게 될 거야. 평면에서 보는 원의 방정식에서 접하는 건 쉽지. 자, 근데 구는 이런 식으로 평면화 시켜가지고 보기가 한꺼번에 안 보이니까 이런 식으로 볼 거야. X축에 접할 때 한 14개쯤 돼. X축에 접할 때.
자, X축에 접할 때는 앞으로 접하는 축이나 평면에 접하는 건 지금 내가 그리는 이 그림을 따라가면서 연습을 좀 해야 돼. 다 외우기는 어려우니까. 외우는 게 아니라 원리를 알아야 돼, 원리를. 자, 구가 이렇게 있어. 평면으로 본 거야. 구를 옆에서 보면 원처럼 보이지? 얘네가 X축이고, X축이고. 자, 구의 중심은 역시나 A, B, C야. 그 다음에 이 중심을 X축에다가 수선을 내리면 여기는 뭐만 남아? X축이기 때문에 X값만 있고 나머지는 없지? 그래서 A, 0, 0이 됩니다. 그러면 이 반지름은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루트 B제곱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되지? 오케이? 이렇게. 그러니까 아, X축에 접할 때는 식이 이렇게 되겠구나. X 빼기 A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B의 제곱 플러스 Z 빼기 C의 제곱은 반지름이 뭐야? 요거니까 제곱시켜주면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되겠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Y축에 접할 때하고 Z축에 접할 때, 이렇게 접할 때는 식이 똑같이 나오겠지. 둘이 똑같이 나오고, 여러분들 해보면 X축에 접할 때는 A를 제외하고 나머지 두 문자의 제곱이 합이 되지. 그러면은 Y축에 접할 때는 이 B를 빼고 그림 그려 보면 돼. 여기까지만 해볼까? Y축에 접할 때는 구가 있고 얘가 Y축, 중심이 A, B, C. 그러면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가 0, B, 0이 되겠지. Y 값만 살아있으니까 0, 뭐 0, A, 그러면 안 돼. 이 순서대로 앞에 수가 0이 어떤 축에 있을 때 0, 그러면 그 다음은 B, C. 순서는 자기 자리에 있는 문자를 지켜주는 게 식을 쓸 때 좋아. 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 거리는 얼마가 되니? R은. 반지름은 루트에서 둘이 빼니까 R이 루트 A제곱 플러스 C제곱이지. 그러니까 Y축에 접할 때는 이 Y값, 좌표에서 Y값 빼고 나머지 숫자의 제곱의 합이 될 것이다 라는 거고. 그럼 얘는 자연스럽게 Z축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될 것이다. 이 식 자체를 외우려고 하면 식이 너무 많아. 축에 접하는 게 많이 나오니까 원리를 알아고 어떻게 했는지 만들었는지를 연습장에 반드시 연습해 봐야 돼. 네 번째는 XY 평면에 접할 때. 아직 카메라 살아있나? 살아있군. XY 평면에 접할 때. 이것도 그림 그려서 한번 보면, 자, 이번엔 얘를 축이라고 보지 말고 평면도 옆에서 보면 선처럼 보이니까 얘를 XY 평면이라고 보자고. 그지? 이렇게 손바닥 있지, 손바닥. 여기 면이야. 근데 옆에서 보면 선처럼 보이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얘를 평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중심은 A, B, C. 그러면 이제 XY 평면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면 XY 평면이니까 XY 값은 그대로 존재를 해야 되고 Z 값은 사라지겠지, 0이라고. 그래서 이 반지름은 R은 루트 C제곱, 그러니까 그냥 C가 되겠네. R은 루트 C제곱이잖아. 그래 빼면 0이고 그러니까 C가 되겠네. 그래서 얘가 X 빼기 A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B의 제곱 플러스 Z 빼기 C의 제곱은 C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소리야. XY 평면에 접할 때는 아직 지금 축에 접하는 것과 축에 하나 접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평면 하나에 접하는 거는 중심은 A, B, C 안 바뀌었어. 반지름만 바뀌는 거야. 반지름만. 축이나 평면에 중에서 한 개에만 접할 때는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 다음에 5번 YZ 평면에 접할 때. 그러면 이제 똑같이 그림을 그려보면 알겠지만 뭐 이것도 그려볼까? 그러면 여기까지 같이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그럼 얘를 YZ 평면 중심 똑같이 A, B, C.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는 원이 이쁘게 안 그려지니까 여기는 Y하고 Z 값만 있으니까 0, B, C가 되겠지. 그러면 역시나 R은 A가 됩니다. R은 A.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규칙을 보자면 XY 평면일 때는 XY 값 빼고 나머지 같지? C가 와서 제곱했지? 반지름이 C가 된 거고, YZ 평면이니까 X 좌표에 해당되는 중심의 X 좌표에 해당되는 A가 반지름으로 나왔다 이거지. 그래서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 Z 빼기 C의 제곱이 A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럼 마지막으로 6번은 ZX 평면, 우리가 이제 평면 세 개를 XY, YZ, ZX라고 불러. 이 평면에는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 Z 빼기 C의 제곱은 뭐겠어? C제곱. 여기는 이제 XY 평면에서 C, YZ 평면에 A, ZX 평면은 B의 제곱이 되겠지. 오케이? 요렇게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얘는 이제 X축, Y축, Z축 이 세 개에 모두 접할 때. 요거하고 XY 평면, YZ 평면, ZX 평면 이 세 개의 평면에 모두 접할 때. 자, 우리가 이 원에서 원이 X축하고 Y축하고 모두 접하는 그때 반지름하고 중심의 좌표가 같았지. 물론 중심의 좌표는 사분면에 따라서 부호가 달라지는 거고, 이제 그거하고 똑같이 적용하는 것이 바로 평면에 접할 때야. 그러니까 평면에서는 직선에 접하는 거, 그럼 공간으로 넘어오면 그 직선들이, 자, 이랬던 직선이 이렇게 펴지면서 면이 되겠지. 그래서 원의 방정식에서 원의 방정식하고 똑같은 개념을 갖는 게 공간에서는 직선 대신 평면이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 식이 뭐냐면 x 빼기 r의 제곱, y 빼기 r의 제곱, Z 빼기 R의 제곱은 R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고, 사실은 이제 요 중심의 좌표는 지금 이제 다 마이너스 R, 이렇게 쉽게 말해 지금 R, R, R이라고 했는데 사분면에 따라 달라지겠지? 사분면에 따라서 이게 뭐 x가 음수이면 마이너스 R, R, R 이렇게 돼야겠지? 그래서 사실은 중심 좌표는 위치에 따라서 어디에 위치했냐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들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좀 되겠어. 반지름은 R이 될 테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위에까지 X축, Y축, Z축에 모두 접할 때, 요건 이제 아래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런 건데, 이건 이제 이렇게 한번 봐보자고. 우리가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구가 있고 A, B, C가 있어. 잠깐만 그림을 세 개 그려놓고 합시다. 그림을 모두 그렸고, 자, X축, Y축, Z축에 동시 접하니까 세 개를 그냥 그려본 거야. 세 개를. 자, 그러면 여기는 A, 0, 0이 될 테고, 여기는 0, B, 0이 좌표가 수선의 발이 0, 0, C가 될 테고, 그러면 반지름 R은 B제곱 플러스 제곱을 합시다. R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R제곱은 원래는 R이야. 근데 이제 서로 비교하려고, 비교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A제곱 플러스 C제곱. 그 다음에 여기 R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지? 근데 요 세 개 다 동시 접하기 때문에 요 반지름이 모두 같아야겠지. 세 개 축에 동시 접하니까 반지름이 모두 같아야 되니까 고로 A 처음에 거 B제곱 플러스 C제곱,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제곱의 합들이 각각 두 개씩 문자가 나오면서 서로 같으려면 방법 뭐밖에 없어? A는 B는 C. 연립을 풀어도 되지만 세 개 다 같다는 얘기지, 이게 세 개가. 오케이? 세 개가 모두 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아, 얘는 원래 중심이 A, B, C인데 세 개 같으니까 어떻게 표현하면 돼? A, A, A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R의 제곱은 어떤 것 써도 상관없지. 어떤 것, B제곱 플러스 C제곱, A제곱 플러스 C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어떤 것도 상관없는데 다 A라고, A, B, C가 다 같기 때문에 그냥 문자를 다 A라고 한다면 A가 두 개 있는 2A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그래서 식은 여기다 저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요 세 축에 접할 때, 세 축에 모두 접할 때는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a의 제곱, z 빼기 a의 제곱은 2a의 제곱이고, 문제에 따라서는 문제가 다 a만 줄 거 아니야. 여기 b로 바뀌어도 상관없고, 요놈은 b 혹은 c, b 혹은 c.
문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B를 쓰든 C를 쓰든 아무 상관없이 다 문자를 똑같이 만들어주면 된다는 게 X축, Y축에 모두 접할 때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세 개가 아니라 두 개 접할 때가 나오겠지? X축과 Y축, 또 Y축과 Z축, 그 다음에 Z축과 X축에 접할 때, 그 다음에 또 평면 두 개 접할 때가 나오겠지? 그걸 한번 해보겠어. X축과 Y축에 접할 때, 그러면은 두 개만 그려보자고. 두 개만. 이번엔 X축과 Y축을 따로 그리지 말고 이렇게 그립시다. 이렇게 Y축 마치 평면처럼 그리자고. 그럼 여기가 A, B, 중심이 C. 오케이. 그 다음에 수선을 내리고, 수선을 내리면 여기 수선은 X축 위니까 A, 수선의 발은 A, 0, 0이 될 테고, 이쪽 수선의 발은 0, B, 0이 되겠지. 그러면 얘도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 둘이 같아야 돼. 그래서 이쪽 반지름은 R은 B제곱, 아니 sorry, 루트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니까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고, 이쪽 R은 R의 제곱은 R, 저쪽도 R이었으니까 그냥 R은 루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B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다 라는 거지. 둘이 같아야 되겠지? 둘이 같아야 돼. 그러니까 A제곱 플러스 C제곱하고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같아야 되니까 A는 B, 아, 얘는 A는 B구나 라는 거지. 자, 어떻게 했는지 요거를 따라서 천천히 그려가면서 하면 돼. 나는 좀 말이 좀 빠르네, 얘기하다 보니까. 천천히 따라해보면 아, A는 B가 나올 거야. 그러면 식이 어떻게 나온다는 얘기냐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를 쓰지 말고 a를 사용을 하면 z 마이너스 c는 그대로 있겠지. 그지? 그 다음에 반지름은 지금 b제곱 플러스 c제곱 혹은 a제곱 플러스 c제곱, 뭐 a나 b나 똑같으니까 문자를 사용한 게 지금 현재 우리가 a하고 c만 사용했으니까 여기도 a제곱 플러스 c제곱을 써주면 식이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일관성을 가지겠지? 우리가 중심에 사용하는 두 개의 숫자를 그대로 써주겠다는 거지, 뒤쪽에다가. 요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도 10번 y축 z축에 접할 때, 그 다음에 11번 식은 옆에다 쓰면 되겠네. Z축과 X축에 접할 때. 이렇게 그냥 위하고 똑같이 한 번씩 여러분들이 그려봐가지고 축만 바꿔주고 해보면 잘 이해가 안 가면 이걸 다시 한번 보고 리플레이 해가지고 식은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지. 얘는 x 빼기 a의 제곱 플러스 뭐가 같을까? 얘는 지금 보면은 x축 y축 접하니까 a랑 b랑 같겠지. 그럼 y랑 z랑 접하니까 b랑 c랑 같겠지. X축 y축 a는 b, y축 z축 b는 c. 이렇게 b는 c 일 거야 하면, 그래서 c 대신에 b만 쓰겠다는 거지. 그럼 여기가 y 빼기 b의 제곱, z 빼기 b의 제곱 하자는 거지. 문자 사용하기 두 개밖에 없으니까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일 것이다. 야. 이 결과식을 외우면 안 된다 했어. 이 결과식을 외우면 안 되고 유도를 하라고 이렇게 만들어내야 돼.
Z하고 X축은 뭐가 같다는 소리야? A하고 C가 같다는 소리지. A하고 C가 같으니까 다 A로 표현하든지 다 C로 표현하든지 뭐 그건 이제 알아서 다 이렇게, 아니 A하고 C가 같으니까 A하고 C 중에 둘 중에 하나만 쓸 거라는 소리야. 그래서 그냥 우리가 A를 씁시다. X 빼기 A의 제곱, 그러면 Y 빼기 B의 제곱, 그럼 Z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해도 된다는 소리야. 얘 대신에 뭐 써도 돼? C를 써야 된다고. C. 얘 대신에 C, 얘 대신에 C. 이렇게 쓰면 조금 감이 오지? 여기가 A제곱 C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그지? 근데 A를 써버리니까 위하고 똑같잖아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지. A는 C고 B는 C이기 때문에 어떤 문자를 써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문자로 나와 있으니까 그렇지 숫자로 나와 있을 땐 헷갈리지 않고 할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두 개의 축에 접할 때, 두 개의 축에 접하는 유형들은 이렇게 풀어야 한다. 원리는 항상 그림 그려서 보는 거. 그 다음에 이제 XY 평면, YZ 평면, 두 개의 평면에 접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를 원처럼 그리고 평면도 옆에서 보면 직선처럼 보일 테니까 이렇게 하자고. 여기를 이제는 XY 평면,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걸 YZ 평면 이렇게 불러주고 중심에서 A, B, C에서 이쪽에다가 수선을 내립시다. 수선을 내리고 글씨가 왜 안 이쁜가 했더니 속성을 여기로 안 해줬구나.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좌표가 XY 평면이니까 XY 평면, 그러면 A하고 B만 있지? 0. 다음 YZ 평면이니까 B하고 C만 있으니까 B, C 이렇게 0, B, C. 그러면 요거 반지름, 얘도 반지름 아까하고 똑같지? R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BC는 없어지고 A만 남지? 그래서 R은 A고, 그 다음에 요거는 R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C네. 서로 같아야 되지? 서로 같아야 되니까 아, 고로 A는 C구나 라는 얘기지. A는 C구나. 그러니까 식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쪽에다 적읍시다. 이쪽에다가 X-A, 그 다음에 Y 빼기 B, Z도 Z 빼기 C가 아니라 서로 같으니까 A로 쓰자고. 그 다음에 반지름도 A를 씁시다. 그러면 A, B, A, A니까 아, 문자 두 개면 되겠구나 라는 거야. C를 써도 돼. 상관없어. 그 다음에 13번. 그러면 이거는 이제 YZ와 ZX 평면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요것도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한번 그려보면 원이 있고 구가 있고 원이 아니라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러면 얘가 YZ 평면, 얘는 ZX 평면. 이렇게 하면 중심에서 이 손바닥은 뭐야? 이 손바닥 도대체. 이 손바닥 왜 같이 다녀? 어? 너 어디서 왔니? 자, 이렇게 해두면 여기를 4번. 그럼 여기는 YZ 평면이니까 YZ 값만 있겠네. 0, B, C. ZX 평면이니까 Z하고 X 값만 있겠네. A, 0, C. 됐습니까? 그럼 여기가 R, 여기가 R. 그럼 요 R은 얼마? 요 R은 A, B, C부터 A0, C까지니까 B가 나오겠네. 그 다음에 요 R은 얼마? 요 R은 A지. 그러니까 A하고 B하고 같이. A는 B. 이렇게. 그럼 식이 어떻게 돼? X 빼기 A의 제곱, B를 A로 바꾸자. Y 빼기 A의 제곱, Z 빼기 C는 그대로. 그 다음에 반지름 A는 B니까 A만 쓰자고. A제곱 이렇게 썼어. 이렇게. B 써도 돼. 상관없다는 소리야. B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14번은 증명을 하지 않고 여기서 유출 한번 해볼까? 14번은 ZX랑 XY랑 평면에 접할 때 식을 한번 유출 한번 해봅시다. 자, XY가 YZ에 접할 때는 A는 C였어요. A는 C. 그러니까 여기 X좌표, X의 중심의 X좌표랑 중심의 Y좌표가 서로 같다고 놨지. 그 다음에 요거는 Y랑 X랑 서로 같다고 놨지. 그러니까 이제 공통으로 들어가는 좌표는 뺐네. 우리가 규칙으로 보니까. 그러면 얘 빼고 이렇게 했겠구나. 알 수 있겠지? 요렇게 같겠구나. 그러면 B하고 C랑 같구나. 여기는 B랑 C랑 같구나 라는 얘기지. B랑 C랑. 그러니까 식은 어떻게 되냐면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 그 다음에 Z 빼기 C 적지 말고 B의 제곱은 뭐가 되겠어? 우리가 여기서 지금 A는 B 얘들이 다 반지름이지. 얘들이 전부 다. 얘들이 다 반지름. 여기도 얘가 반지름. 그러니까 뭐 B만 쓰면 됩니다. B의 제곱. C가 없는데요. C 써도 되는 소리야. 여기다 C. 자, 요거 대신에 C, 요거 대신에 C, 요거 대신에 C. 뭐 써도 상관없고, 여기서 이거 대신에 C, 이거 대신에 C 상관없다는 소리야. 문자에 얽매이지 말고 문제를 풀면은 문자보다는 숫자들이 훨씬 많이 나오니까 그 숫자에 맞게 이 그림들을 그려갖고 원리적으로 지금 어떻게 나오는가, 근데 원리적으로 얘가 어떻게 식이 나왔는지만 파악을 하라는 거야. 문자에 너무 얽매이지 마. 알겠습니까? 그럼 이 14개 축에 접할 때 앞에서부터 14개에 대한 축에 접하는 유형을 다 다뤘으니까 한 번씩 반드시 그림을 그려가면서 연습장에다가 연습을 할 것. 오케이, 여기까지.